천억 단위 프랜차이즈 비용에 티켓값 상승, 심지어 팬미팅 전면 중단으로 물의를 빚기 시작한 라이엇 코리아를 향해 게임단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T1을 포함한 LCK 소속 10개의 게임단은 지난 3년간 누적 적자가 1천억 원을 넘는다며 대회 법인 측의 수익 배분 구조에 대한 소통과 상생 구조에 대한 개선을 요구했는데요. 게임단들은 LCK 법인이 사업적 구조를 포함한 근본적 문제의 해결 없이 선수와 팀들에게 성장과 생존의 책임을 전가하고 있다라고 비판했죠. 즉, 페이커를 포함한 스타 선수들이 현재 LCK가 수준 높은 리그가 된 주역임에도 이들의 고액 연봉을 감당해야 하는 게임단과 리그의 상생 구조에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인데요. 특히나 라이엇 코리아는 LCK 지분의 100%를 갖고 야구 등 다른 스포츠에 비해 25%에 달하는 경기 수에서 게임단들이 살아남기 위한 최소한의 수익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이번 성명의 핵심이었죠. 페이커 없으면 망했을 리그라는 의견이 끊이질 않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 이러한 움직임은 제법 치명적일 것이라고 매체들도 분석하고 있는데요. 라이엇 코리아가 적극적으로 문제를 개선하길 바라며 구독 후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을 추첨해 페이커 스냅백을 선물해드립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LCK가 정말 페이커가 없었다면 진작 주목받기 어려운 리그가 되었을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함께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